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경기해양안전체험관입니다. 자, 오늘은 요새 로블록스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 로블록스란 게임을 통해서 가라앉는 배에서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배의 위험 요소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션, 뭐 spectate 이런 게 있는데, 자, 먼저 그러면은, 자, 과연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 야! 아니! 어! <laughs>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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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건 아니지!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이거 아니야. 어, 어, 아, 어, 그 와중에 다리 예쁘고요. 아니, 이건 좀 당황스럽네요. 어, 어, 이거 아니야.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떻게, 어떻게 탈출해?
잠시 후.
자, 방금은, 자, 어, 오케이. 자, 방금 뭐 무슨, 무슨 그게 있었죠? 자, 기억이 안 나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실제로 배가 기울게 되면은 비상집합 장소라고 하는 곳에 가야 됩니다. 비상집합 장소란 여러분들 학교에서 지진이 일어나면은 운동장으로 가라고 가르치죠. 선박에도 그런 장소가 있어요. 바로 비상집합 장소라고 하는 운동장이죠. 여기서 여러분들 구명뗏목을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요런 구명뗏목은 아니지만 어쨌든 요런 뗏목을 타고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선실 내에 보면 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오, 좋아요. 위로도 있고 아래로 아래로 가봅시다. 자, 미리 이렇게 비상구 파악해두는 겁니다. 어? 비상구가 어디 있는지 알아두는 것, 이것이 기본 중에 기본이다. 어, 뭐야? 왜? 어, 잠시만요. 서, 어, 나, 야, 사, 사, 잠시만, <laughs> 야, 잠시만, 사람 봤어요. 잠시만, 어, 어, 이, 잠시만, 어, 아니, 이럴 줄 몰랐죠. 아니, 저, 저기요, 사람 빠졌어요. 아니, 저기 선장님, 선장님, 저기요. 아니, 살려, 여기 사다리 없어요. 어, 어, 가지 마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Good morning이라니. 지금 선실 내에서는 good morning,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러면서 어, 어, 안에서 여행을 즐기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건데, 어, 나 왜 여기서 자유형하고 있어? 안 돼. 어. 자, 자, 여러분 이렇듯, 자, 우리 배에서는 우리 안전하게, 자, 우리 선장의 지시대로 아니면 안내방송의 지시대로 우리 따라야 되는 거 우리 한 가지 배웠습니다. 자, 실제로 함부로 문 열고 막 뛰어내리고 이러면 안 돼요. 자, 어, 이게 다시 해야겠어. 안 되겠어. 좋아요. 자, 방금 무슨 일이었죠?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자, 다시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우리 목숨은 리스폰이 안 됩니다. 우리 목숨 무한 아니에요. 우리 목숨은 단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우리 잘 알아둘게요.
자, 지금 배가 보시면은 자, 천천히 지금 기울고 있습니다. 서서히. 자, 배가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이면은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배가 기운 채로 가만히 있는다. 이거는 배가 위험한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배가 조금이라도 기울어진 채로 돌아오지 않는다. 이럴 때 여러분들 빨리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야기? 이야기? 타이타닉 혹시 영화 봤어? Love is inside of me. 낭만을 모르네. 낭만을 몰라. 응? 배가 이렇게 기울어진 채로 한동안 돌아오지 않는다. 배가 흔히 복원력을 잃었다라고 저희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복원력을 잃은 배 안에서 빨리 탈출을 해야 되기 위해 빨리 탈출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어, 돈은 아니고, 자, 돈은 아니고 저렇게 올바른 태도를 가진 선장과 그리고 이런 구명 보트죠, 그죠? 자, 구명 보트를 이제 한 뭐야, 올려야 돼, 내려, 뭐 어떻게? 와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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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지금 비상 상황이니까 저렇게 구명 보트를 이용해 탈출을 해야 돼요. 빨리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배가 배가 지금 깔아앉고 있죠. 지금 이렇게. 또 그러면 자, 이 상황쯤 되면은 여러분들 걷기도 굉장히 힘들 뿐더러 구명대목까지 가는 길목조차도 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창문을 깨고 탈출해야 됩니다. 창문은 여러분들 중앙이 아니라 모서리 쪽을 부숴서 탈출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중앙을 깨게 되면은 힘이 분산돼 버려서 창문이 깨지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설령 깨진다 하더라도 모서리에 남아있는 날카로운 유리 파편들이 여러분들 탈출하다가 유리 파편에 베이면 어떻게 돼요? 출혈이 나죠. 그죠? 그래서 탈출을 하더라도 감염이 되거나 바다 출혈로 오히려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빨리 이 창문을 깨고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게임이니까 특수한 상황이니까 이렇게 걸을 수가 있어요. 자, 자, 맨몸 미수법, 맨몸 미수법을 통해서 자, 탈출하겠습니다. 자, 맨몸 미수법! 자, 입수! 자, 태워줘! 자, 태워줘! 태워줘! 저기, 저기. 어, 됐다! 자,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가라앉는 배에서 탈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구명대목 안에는 저렇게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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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지금, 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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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자, 이래서 여러분들 가라앉는 배 가까이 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짓입니다. 구명대목을 폈으면은 빨리 구명대목에 연결돼 있는 연결줄을 끊고 배에서 멀리 떨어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침수되는 선박에서 안전하게 탈출했습니다. 현실에서도 여러분들 이런 로블록스 게임을 통해서 배운 여러가지 지식을 통해서 안전하게 스스로 잘 생존하셨으면 좋겠습니다.